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삼월 삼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열어주시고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감사와 찬양으로 예배드리오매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이 한 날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충만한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배를 기뻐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매일 성경 교재 이십팔 쪽에서 이십구 쪽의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광인에서 증인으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이십칠 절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리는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사나운 광풍을 주님의 말씀으로 잠잠케 하셨습니다. 우리가 어제 나눈 말씀이죠. 이제 오늘 거라사의 땅으로 주님께서 이동을 하십니다. 이 거라사라는 땅은 어제도 잠시 나누었지만 갈릴리 호수 동편에 있는 어, 그리고 남부 사해까지 넓은 지역, 광범위한 지역을 말합니다. 우리가 데가볼리라고 얘기하는데 열 개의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은 어, 복음의 역사에서 소외된 땅, 이방인의 땅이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광풍을 뚫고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그곳에 가셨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주님이 그 땅에 내리셨을 때 한 사람이 주님을 어, 쫓아오게 됩니다. 바로 귀신 들린 자였는데요. 주님을 만나게 되는데 그 사람의 모습을 성경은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아, 참으로 참혹한 상태에 있는 사람이죠. 귀신 들려서 옷도 입지 않고 집에 거하지도 않고 무덤 사이에 사는 사람. 얼마나 참혹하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사람의 모습인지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그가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이 귀신 들린 사람이 큰 소리를 부르내고 부르짖습니다. 주님께.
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알아보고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나를 떠나십시오. 나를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어, 그 귀신이 이야기를 하죠. 그때 주님께서는 이십구 절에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그 귀신이 이제 그 사람의 몸에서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절규하며 외친 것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성경에 보면은 그 사람이 쇠사슬에 묶여 있었고 고랑에 매여 있었는데 그것을 끊고, 어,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계속 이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삼십 절이죠. 어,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렇게 묻습니다. 물으십니다. 그랬더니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이 군대라고 하는 단어, 어, 우리 성경의 언어로는 레기온이라는 단어입니다. 로마 군대의 군사 용어인데요. 여단급을 말합니다. 보통 오천 명 내외 규모의 군사니까요. 굉장히 큰 군대이죠. 로마 제국의 레기온 하면 아주 큰 군대입니다. 그런데 귀신이 한두 명이 아니라 그렇게 수많은 군인들이 있음을 자신이 군대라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우리 많은 귀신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어, 그때 삼십일 절에 보면 그 귀신들이, 어, 무저갱에 들어가지 말게 해주십시오. 주님께로 간구합니다. 무저갱이라고 하는 것은 귀신들의 감옥이죠. 그때 이제 돼지떼가 지나가고 귀신들이 거기에 들어가서, 어, 다 이제 몰사하게 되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의 영적인 권위와 능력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의 삶은 참으로 참혹한 것이죠. 광인으로 살아갑니다. 집도 없습니다. 또 무덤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옷도 입지 않고 처참한 사람의 모습이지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어, 명하여서 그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말씀하셨을 때 그 귀신이 쫓겨가게 되는 것, 바로 이 한 사람의 그 고통의 순간에서 해방시켜 주신 하나님의 역사이지요. 바로 어, 귀신으로 인해 고통받던 한 사람의 인생이 예수님의 말씀을 인해서 영적인 능력으로 인해서 이제는 귀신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오늘 주님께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이, 주님을 우리가 더욱더 사랑하고 경배하고 의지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에게 어두움, 또 두려운 것, 어, 거짓, 또 악한 영들 우리 힘으로 물리칠 수 없지만 우리 주님께서 나가라, 주님의 권능으로 명하실 때 그 모든 것들이 떠나가고 우리 주님의 평화와 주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 그 은혜를 우리는 경험하고 누리고 감격하며 살아갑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은혜, 주님의 영적인 권위와 치유의 역사, 그것이 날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 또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을 더욱 의지하고 주님의 이름을 우리가 붙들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 삼십사 절 말씀 보게 되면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의 말씀입니까? 어, 한 사람 광인이 이제 정말 정상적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사람으로 변화되었는데요. 어, 돼지를 치던 사람들의 반응은 다릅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치던 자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마을에 알리니, 삼십오 절 사람들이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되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아멘. 귀신 들렸던 사람이 이제는 귀신 나가게 되었고 옷을 입었습니다. 회복된 거죠. 정신도 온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두려워합니다. 어찌 이런 능력이 있는 분이 계신가? 하나님을, 주님을 향한 두려움이죠. 그런데 삼십 절 보게 되면 어, 주님을 떠나시게 권면합니다. 어, 귀신 들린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본 자들인데도 불구하고 삼십칠 절에 보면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기를 구하더라. 어, 그 주님이라면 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더 가까이 모시고 싶은 마음이 든 것이 정상일 텐데, 어, 그들은 주님을 떠나가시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참, 어, 역설적인 아이러니한 것이죠. 어, 왜 그랬을까요? 그 주님의 영적인 권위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것으로 사람들을 치유하고 회복하시는 역사이기 때문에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아마 그들은 경제적 손실을 생각했을 겁니다. 그들이 치던 돼지들이 몰살하게 되었으니 아마도 주님을 달가워하지 않았던 것이겠죠. 그런데 주님께서 그 모습을 어, 보시면서 삼십팔 절에 보면 어, 예수께서 그 귀신 나간 사람에게 말씀하시면 예수께서 그를 보내며 이르시되 삼십구 절에 말씀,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아멘. 돼지를 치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두려워 떠나가시도록 원했지만 그 귀신에서 이제 나은 자는 주님 곁에서 더 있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라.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서 회복하라. 이거 얼마나 큰 축복의 말씀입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사람들에게 증언하라, 전파하라. 그래서 그 말씀대로 그들이, 어, 그가 주님이 하신 일을 성내에 전파하였다. 이렇게 오늘 말씀은 마치고 있습니다. 이 전파라는 단어가 케루소라고 한 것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케리그마의 동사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 하나님의 역사를 증언하는 것, 이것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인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광인에서 증인으로 변화시켜주시는 주님의 역사. 우리 인생에도 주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는 은혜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 우리 기도 가운데, 우리 공동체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그 은혜를 우리는 더욱더 사모하고 감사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만 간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증언하는 것, 전파하는 것, 이것이 주님이 주신 사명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광인에서 증인으로 변화된 역사를 말씀을 통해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에도 그 모든 어두운 것들, 괴롭히는 것들, 우리를 고통하게 하는 것들을 물리쳐 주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치유해 주시길 원합니다. 육신의 연약함, 또 마음의 고통, 주님께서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이 치유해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의 권세와 능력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행하신 그 은혜를 날마다 증언하고 찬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말씀의 세례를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가지고 살기를 원하오매 주님 말씀으로 이 한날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시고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어두운 면들을 치유해 주시고 우리를 올가매는 것들로부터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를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하시고 해방과 자유의 기쁨을 오늘도 충만히 부어주옵소서. 능력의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이 한날도 친히 성령과 은혜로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의 기도로 이제 아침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